아파트 가스배관을 타고 올라가 빈집을 터는 절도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피해가 잇따르자 가스배관을 아예 벽 속에 넣는 건물도 등장했습니다. 김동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12일 경남 창원의 한 아파트입니다. 40대로 보이는 남자가 아파트 베란다 옆 가스 배관으로 다가섭니다. 이 남자는 벽에 설치된 배관을 타고 14층까지 올라간 뒤 빈집에 들어가 금품을 훔쳤습니다. 최근 들어 이 아파트 18층과 11층에도 같은 수법의 도둑이 들어 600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쳐갔습니다.
절도범들이 배관을 타고 올라가는 특징이 있어서 아파트 관리사무소도 협조해서 배관 덮개를 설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범죄 예방 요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가스 배관이 아파트 절도의 수단으로 악용되면서 지자체에서도 대책을 내놓았습니다. 양산시는 건물을 지을 때 가스 배관을 아예 벽면에 넣거나 덮개를 설치하도록 했습니다. 다음 달 완공을 앞둔 3층 오피스텔 건물입니다. 이 건물은 처음부터 가스 배관을 매립형으로 설계했습니다. 벽면 사이에 틈새가 없어 가스 배관을 아예 잡지 못하도록 한 방법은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설계 시에서부터 범죄 예방형으로 설계토록 유도하고 공사가 완공되면은 범죄 예방형 주택 표지판을 부착해 줄 계획입니다.
100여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들지만 특히 여성 세입자들의 호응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범죄 예방의 건물을 해놓으면 임대 나가는데도 유리할 것 같고 여러모로 건물에도 유리할 것 같아서.
범죄 예방형 건물에서 가스 배관을 타는 도둑들이 사라질지 주목됩니다. KNN 김동환입니다.